피지 럭비 선수팀 예배 드리는 모습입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삼십삼 명의 선수단 중에 스물네 명이 럭비 선수단이에요. 럭비 선수단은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라 그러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주축이 되다 보니까 전체 선수단까지 예배를 드립니다. 한번 보시죠. 대단한 선수들입니다. 피지 럭비 선수팀이 세계 랭킹 일 등이거든요. 지난번, 그 지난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이번에는 주최국 프랑스에 밀려서 은메달을 그쳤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강팀이죠. 아, 이런 선수들이 항상 기도하고 찬양한다. 이 럭비팀 주장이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우리는 항상 기도와 찬양으로 시작하며 마무리도 기도와 찬양으로 끝을 낸다. 피지라는 나라가 굉장히 독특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한민족에게 주는 시사점들이 있습니다. 인구가 백만이 안 되는 구십삼만 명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 피지 사람들이 오십사 퍼센트고 인도 사람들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인도 사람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거는요, 예전에 영국 식민지였기 때문에 농장 노동자들로 인도 사람들이 많이 왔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자유하고 있는 인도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의원 내각제고 대통령이 대외적인 부분들은 대표를 한다 그러는데 왜 시사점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이 피지라는 나라는 식인을 하던 나라예요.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던 끔찍한 곳입니다. 부족 간의 갈등도 심해서 맨날 싸웠다는 거예요. 이 뭐 백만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서로 물고 뜯고 싸우다가 사람, 사람을 잡아먹는 끔찍한 인간 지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선교사들이 온 겁니다. 새로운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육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돼 있고 한국 선교사분들도 이십여 분이 여기 들어가 계시죠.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있죠. 아무리 엉망진창인 곳이라 해도 이 공동체가 혹은 이 나라 전체가 엉망진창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이 있을 때 나라 전체가 바뀝니다. 공동체 전체가 바뀝니다. 우리의 믿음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시듯 예수님께서 깊은 슬픔과 눈물로 기도를 올리셨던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잠시 잠깐 머무는 동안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할 뿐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이 뭐 영적으로 보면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것처럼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엉망진창 수렁에 빠져 있는 것 같으나 하나님 이 민족이 언젠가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백성들, 올림픽 나가서 모든 선수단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기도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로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리고 또 한 가지 시사점은 뭔고 아니에요? 지금 한국 선교사분들이 많이 들어가 계신데 이단도 그렇게 들어가 있다 그러죠. 뭐 신옥준이 뭐니 이단들이 피지를 뭐 완전히 뭐 그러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북한도 말이죠. 이단들이 그렇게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통일교가 왜 북한에 먼저 진출을 했어요? 신천지도 북한 체제 무너진다면 어떻게 할지 그 고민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난하고 굶주렸던 사람들이니까 약간의 물질만 있으면 얼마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피지가 온갖 이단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시사점이 있죠. 북한 체제가 무너진 뒤에 준비된 사람들이 없으면 그 준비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된 사람들, 이 말씀을 믿는 자들, 약속을 믿는 자들, 현실과는 상관없이 지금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입술로 선포하는 자들, 믿는 자들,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 그러므로 저희들이 준비하게 하옵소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 이 민족이 주님의 소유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 주님의 말을 잘 듣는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 저희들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지금 현실은 식인풍속이 있는 피지처럼 끔찍하고 암담하고 암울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말씀이 실제일 것을 믿으며 저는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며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한반도 위에, 한민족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